안녕하세요. 도법제자 천지도운 재석궁입니다.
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.
네.
1995년 9월 28일생이시고요. 9월 28일이요. 네, 김씨의 여성분이십니다.
이 사람 대성하겠는데? 본인만 마음 바뀌지 않는다면. 그 말씀 제일 먼저 하시거든요. 이 사람은 자기 마음만 흐트러지지 않으면 대성할 수 있는 기운이 참 많은 사람이래요. 태어날 때부터 그런 기운을 좀 가지고 태어난 것 같아요. 그릇이 큰 사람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분이 만약에 마음을 막 완전히 내려놓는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곤두박질 치는 거고, 본인이 이거를 좀 인내심 있게 끈기 있게 쭉 끌고 올라가면 그러면은 여기서 더 이렇게 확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많은 사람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완벽주의자 성향이 강하거든요. 그게 본인을 좀 많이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남들이 봤을 때는 그다지 큰 부족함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은 하시거든요. 근데 본인이 성이 안 차는 게 많아 보여요. 본인이 본인을 봤을 때 까칠해. 내가 나를 사랑해줄 줄 알아야 되는데 이분은 제가 볼 때 그런 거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좀 계속 좀 이렇게 찝어내는 그런 게 좀 있어서 본인 스스로 괴로운 거는 좀 많을 수 있을 거라고 하시는 거죠.
네.
지치게 만드는 거 본인을. 근데도 일은 잘하는데. 그리고 이게 들어오는 그런 작품 운이라든지 커리어적인 부분으로는 이 사람은 또 일을 끊기지도 않아요. 계속 있어요. 계속. 유명세를 떨치라라고 하는 그런 기운도 많이 있거든요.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건 남자 자리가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이분은 어떤 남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흥망성쇠할 수 있는 기운도 강한 사람인데, 지금은 제가 볼 때 누구를 만나고 싶다, 결혼하고 싶다 그렇게 보이진 않고 그냥 빨리 내 자리를 좀 찾아야겠다. 근데 잘할 것 같아요. 사람 자체가 워낙 야무진 그런 구석들이 많다고 하셔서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남자 조심하고 술 먹는 거 조심하고 본인 마음만 조심하면 크게 떨어지는 건 없겠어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들은 슬럼프라는 게 오니까 그럴 때는 조금 쉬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잘 될 수 있는 기운이 많은 사람이더라고요. 다만 이제 어떤 남자를 <laughs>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런 건 있을 수 있겠다. 지금 저는 미혼으로 보이거든요.
갔다 왔어요.
갔다 오셨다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혼했을 때도 좀 대차게 한 것 같거든요. 단호하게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스타일인 거죠.
다시 갈 일이 있을까요?
네. 이분은 제가 볼 때 결혼을 해야 돼요. 타고난 팔자가 일찍 하면 갔다 오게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리고 결혼을 해야지 이 사람은 더 잘 되는 것도 있어요. 다만 이제 자기랑 잘 맞는 시기, 그리고 자기랑 잘 맞는 궁합의 남자를 만나야지 꽃이 핀다는 거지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럴 만한 사람이 없거든요. 본인도 그거를 스스로 좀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인지도는 지금보다 제가 볼 때는 한참 더 많이 올라가실 거라고는 해요.
좋습니다. 이분은 김보라 씨라고 모르시겠죠?
그 사람 아니에요? 그 더글로리 나온 사람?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아닌가 봐.
스카이캐슬에 나오긴 했어요. 사진 보여드릴게요.
사진 봐봐요. <laughs>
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? 더글로리예요?
아닌 것 같아요.
제가 헷갈린 것 같아요. 남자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.
몇 살쯤 가시면 괜찮으실까요?
이분이요?
네.
제가 볼 때 이 사람은 한 34살 정도 돼야지, 올해 31더라고요.
네.
삼재 끝나고 34살에서 36살 그 사이에 남자가 들어올 거라고 해요. 본인하고 잘 맞는 사람이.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사람이 그 전에 남자친구가 생겼다. 그러면 이제 이 사람 못 만나겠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3년 동안은 큰 그런 투자, 일 벌이지 않고 남자 만나지 않고 그냥 오롯이 그냥 작품 활동만 하는 게 이제 이분한테는 그게 이제 가장 베스트인 거야. 근데 이제 이거를 이 사람이 그렇게 잘 하냐 못 하냐는 이제 이 사람의 개인 선택인 거니까. 근데 제가 볼 때는 되게 야무진 그런 것도 보이거든요. 똑 부러지는 그런 것도 있고. 그래서 잘할 것 같아요. 작품은 이 사람은 계속 있겠어요. 제가 볼 때는 땡기는 기운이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하나 끝나면 또 들어오고, 끝나면 또 들어오고, 또 들어오고. 근데 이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작품의 그 인지도는 좀 차이는 있겠지만 일단 그래도 요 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이 안 끊기는 게 <laughs> 중요하니까.
아. 네. 그쵸. 그게 중요하죠.
예, 인기가 적든 안 적든 간에 쭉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. 근데 이분은 제가 볼 때 그런 거는 좀 타고난 게 많아요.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좋은 걸 가지고 태어난 사람인 거지.
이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똑 부러지는 성격으로 좋은 선택을 하셔가지고 계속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네요.
네.
네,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단군!